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과 루턴타운의 리그 6라운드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23일 울버햄튼은 영국 루턴에 위치한 케닐워스 로드에서 열린 루턴타운과의 원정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하였습니다. 최근 두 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하며 감독의 신임을 받고 있는 황희찬은 이날 경기 왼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하였는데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며 적극적으로 공격에 임했으나 공격 포인트를 얻는 데는 실패하고 후반전이 시작됨과 동시에 교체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전반 울버햄튼의 벨레가르드가 레드카드를 받으며 퇴장하였고 수적 열세에 놓인 울버햄튼은 교체카드로 경기를 풀어나왔습니다. 한편 네투의 역습으로 선제골을 터뜨린 울버햄튼은 후반 20분 어이없는 핸드볼 반칙으로 페널티킥을 내주며 1대1로 경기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황희찬이 3경기 연속골 사냥이 실패한 가운데 울버햄튼이 승격팀 루턴타운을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거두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